그냥 내 안에 있던 어떤 게 사라졌어. 그제서야 도화는 어제 오후 자신이 느낀 게 배신감이 아니라 안도감이었다는 걸 깨달았다. 마치 오래전부터 이수 쪽에서 먼저 큰 잘못을 저질러 주길 바라왔던 것 마냥. 회사는? 관뒀어. 매일 양복 입고 다시 노량진 간 거야? 1년 동안? 왜 그랬어? 왜 말 안 했어? 마지막이니까. 뭐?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아야 내가 나 자신에게 마지막이라 말할 수 있을 것 같았으니까. 그런데 이번에는 왠지 느낌이 좋아. 잘 될 것 같아. 4년 전에도 마지막이라고 말했지만 이번엔 정말 마지막이야. 그러니까 도화야, 조금만 기다려줘. 정말 딱 한 번만. 내년 여름까지만 부탁할게. 이수야. 응. 나는 네가 돈이 없어서 공무원이 못 돼서 전세금 빼가서 너랑 헤어지려는 게 아니야. 그냥 내 안에 있던 어떤 게 사라졌어. 그리고 그걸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.